안녕하세요, 어리벼리입니다. 저는 오늘 세르비아에서 헝가리로 가는 날이고요. 가기 전에 라면 먹고 가려고. 보들보들하다. 오는 길에 난리도 아니었어요. 비 내리지, 신호 막히지, 플랫폼 못 찾지. 근데 플랫폼에 들어오려면 여기도 마케도니아랑 똑같이 입장료 같은 그거를 사야 돼요. 그게 190 디나르인데 돈 이제 안 쓰니까 다 털려고 다 털고 왔는데 진짜 190 내라 그러는 거야. 카드도 안 돼 심지어. 다시 환전해서 또 돈이 또 생겼어. 미쳐버리네요 진짜. 아무튼 여기 여행하시는 분들은 190 디나르는 꼭 챙기세요. 1인당. 그게 왜 있는 거야 근데 도대체. 여러분, 저는 지금 부다페스트에 와 있습니다. 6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넘어왔습니다. 제가 어딜 가고 있냐면 캠핑장에 가고 있어요. 부다페스트에 캠핑할 수 있는 캠핑장이 있더라고요. 1박에 12유로래요. 호스텔 가려면 12유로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내야 되고 저렴하게 가더라도 bedbug의 위험성이 있으니까 캠핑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헝가리 부다페스트 도심에서 캠핑하기. 도심 속 캠핑장 모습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제가 캠핑 이거 가방을 잘못 든 것 같아요. 더 무겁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렇게 몸을 앞으로만 기울어줘야지 이렇게 중심이 잡혔거든요. 근데 조이니까 편해졌어요. 그래도 역시 30kg 정도 되는 배낭을 들고 걸어다니기라는 쉽지는 않아요. 크로아티아 두브로브니크를 마지막으로 지금 캠핑 너무 오랜만에 합니다. 설렜는데? 오늘 에어매트 행이야. <laughs> 아, 여기는 진짜 한적하다. 사람이 없어. 사람이 안 걸어다녀. 그냥 이거 풀숲에 쳐도 모르겠는데? 여기 같은데. Hello.
Good afternoon. Come in.
Is this here, right?
Yes, bicycle camping.
Okay. Bicycle camping?
Yes, you have first check-in.
Check in, first check in.
Yes, in the house.
Okay. Okay, okay. 깔끔하네요. 구리. 12유로. 포린트로는 4,500 포린트. 아, 여기가 이제 자전거 타는 바이커들이나 오토바이 타고 오신 분들 이렇게 해놓으시나 봐요. 오, 괜찮은데? 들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텐트 완성.
스위트홈.
How long you need to come back?
가방을 여기다 들여놓으면 됩니다.
Where do you come from now?
Oh, I'm from Korea, Korea.
Sorry?
Korea, Korea.
Yeah.
Korea.
Okay.
Huh?
That's a long way.
Long way. <laughs>
Okay.
완성. 저는 짐을 여기 다 안에다 들여놔요. 이렇게. 그러면 헝가리 부다페스트 도심 속 캠핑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0시가 되었고요. 초콜릿 먹고 잡니다. 안녕. 햇빛이 가장 뜨거울 때라 깼어요. 이것만 열면 시원해가지고 다행입니다. 여기 캠핑장 주변이 진짜 조용한 동네네. 어제도 늦은 시간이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지금도 그렇네요. 마트가 있긴 하네요. 조그만 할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나쁘지 않네. 하는구나. 있을 거 다 있네요. 사야지.
Paprika?
<laughs> 간단한 음료나 빵 같은 거는 살 수 있는데 근데 양파나 이런 건 없어가지고 물이랑 맥주만 사고 큰 마트 가서 식재료를 한번 더 털어야겠습니다. 샌드위치까지 해서 1780 포린트 나왔습니다. 짐 캠핑장에 놓고 다시 나가볼게요. 여기도 있구나. 그 슈퍼 리뷰에 샌드위치 리뷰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 슈퍼가 아니라 샌드위치 가게구나 했는데 슈퍼에서 샌드위치를 파네. 살라미, 치즈, 피클 들어있는데 이런 게 은근히 맛있는 거 알죠? 헉? 빵이 촉촉해. 헉? 큰 마트에 왔습니다. 이렇게 큰 마트를 원했죠. 여기는 털어가야겠다. 일단 버섯 2660원이에요. 고기다 고기. 고기 얼마야? 목살 500g 6,000원? 괜찮은데? 이걸로 짜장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음 보는데. 뭐야 이거? 파는 너무 많이 팔아서 못 사갈 것 같고 양배추도 넣고 싶은데 양배추 너무 커. 마늘을 사갈까? 마늘 한 두 개만 사면 될 듯. 이렇게도 파네요.
커리에 먹을 수 있는. 여기 라면 같은 것도 팔아서 심지어 저렴한데? 그리고 이런 소스들도 다 파네요. 뭔가 이런 동양인 사람들이 많이 오나 봐. 길게. 장을 봤는데요. 꽤 많이 봤거든요. 돼지고기도 사고 쌀국수면까지 샀는데 11,000원밖에 안 하네요. 아직 동유럽이라서 그런가 물가가 저렴하네요. 무튼 가서 짜장면부터 한번 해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 let's get it. 설마 했는데 탄산수를 잘못 샀어요. 물 다시 사러 갑니다. 이번에는 물어봐서 샀어요. 평화 그 자체다. 요리를 해볼까 합니다.
Are you cooking Italian pasta?
No?
Okay.
<laughs> No, different.
Mm. But okay, he started to. I mean, they were asking me, you know, but they were asking me for, I don't know, like 30 euros, something like so, no? For that profit.
Yeah.
Means like I was risking.
If you want.
I mean, I will check it later for
No, okay. Yeah, and I think they have different products.
근데 파스타면으로 해먹어도 맛있다.
Oh,
다 편집하고 나니까 이렇게 어두워졌습니다. 그 사이에 텐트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 오늘은 이렇게 편집 day하고 내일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비가 계속 내립니다. 오늘 나가려고 했더니 망했다. 부다페스트여행. 간밤에 비가 계속 와가지고 계속 빗소리를 들으면서 잤고요. 아쉽게도 오늘 날씨가 흐리네요. 부다페스트는 또 야경이 그렇게 멋있다고 하니까 늦게까지 오늘 한번 나와 있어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캠핑장이 관광지 쪽에서는 조금 멀리 있다 보니까 오늘은 1일권 교통권을 구매해가지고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헝가리 트램은 노란색인가 봐요. 헝가리 지하철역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카드로도 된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12시 2분이니까 5분으로 티켓이 뽑혔습니다. 뭔가 특이하다. 부드럽게 생겼어. 이번엔 트램 갔습니다. 헝가리 하면 대표 음식 있죠. 바로 굴라시. 굴라시를 먹으러 갑니다. 제가 예전에 유럽 여행 하다가 독일인가? 어디에서 굴라시 스프를 먹었거든요. 그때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한번 이 본토의 맛은 어떤지 너무 궁금합니다. 여기가 현지인 맛집이래요. 그래가지고 왔는데, 아, 여기 있다. 수프. 수프 나왔고요. 빵 5조각 나왔고요. 주문한 홈메이드 맥주 나왔습니다. 슈슝. 맑은 육개장 느낌. 안 자극적이고 안 매운 육개장 느낌 나는데? 여기에 바로 여기 있어요. 약하게 먹어가지고. 저는 거기서 먹었던 게 더 맛있었던 것 같은데 맹맹했는데 밑으로 갈수록 얼큰하고 맛있네요. 좋은 한 끼 식사였다. 바로 연달아서 먹어야 되는데 배불러서 가능할까? 바로 여기입니다. 시켰습니다. 친구가 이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피스타치오인데 심지어 비둘기를 조심해야 되나 봐요. 근데 이거는 프랑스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 아니야? 크루아상 위에 무슨 짓 하냐고. 미쳤다. 이 안에 엄청 많이 발라놨네. 녹아, 녹아. 솜사탕이야, 솜사탕. Hello. 응? 아직 안 시켰는데? 무튼 안 먹고 기다려봐야겠다. 이거 진짜 나 마시라고 갖다 준 건가? 커피 시키면 주는 물 같은 그런 건가? 찔인데? 무슨 차 같은 거 같은데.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색감이다. 여기도 되게 뭔가 도시는 넓은데 사람이 없다. 제가 있는 그 지역만, 그 캠핑장 주변만 사람이 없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요즘 여행에 그런 게 왔어요. 권태기, 권태기. 이게 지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실 언제서부터 지쳤는지 모르겠는데 요즘 부쩍 기운이 딸립니다. 어딜 뭘 봐도 그렇게 막 재밌지가 않고 봐야 된다는 압박감밖에 없어가지고 여행을 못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쇼핑을 안 해서 그런가.
우와, 후드티 귀엽다. 귀여운데? 근데 가격이 안 귀엽다. 7,350. 와, 여기 어마어마한 성당 나왔어요. 성 이슈트반 대성당이래요. 아, 감흥 없어. 마음이 설레지가 않아요. 이 도파민 분비가 안 돼. 오늘 헝가리의 야경 보고 살아날 수 있을까? 지금 심폐소생 가능한가 지금. 중앙에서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남는 건 사진이지 뭐. 여기 제일 유명한 국회의사당 갑니다. 야경도 물론 멋있지만 낮에도 한번 봐줘야죠. 요 배불뚝이 아저씨도 유명한가 봐요. 배가 허옇게 됐어. 많이 만져서. 그리고 여기 국가 멋있는데요? 예쁘네요. 이 강 감성이 있네요 또. 여기서 그림을 그리시는데 되게 되게 낭만 넘치네. 저도 저런 걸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부다페스트는 이 건물들이 다 들쭉날쭉한 게 아니고 높이가 쫙 맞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되게 깔끔한 느낌이 든다. 이게 그 2차 세계대전 때 희생당한 그 유대인들을 기리기 위한 이렇게 신발이라고 합니다. 유대인 신발 지나가면 국회의사당이 나옵니다. 우와, 엄청 예쁘다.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저 건너편에서 보면 진짜 예쁘겠다. 올라왔더니 이렇게 돼 있네요. 아유, 이 헝가리는 노란색 트램이 포인트네. Bank of China? 아니, 헝가리에 중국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제 캠핑장 그 근처에도 중국 마트랑 그 중국 그 시장 이런 게 형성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하네. 아, 뭐 새삼스럽게 중국인이 많은 게 뭐 신기하진 않지. 원래 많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여행하면서 계속 그런 인사를 듣는 거잖아요. 야경 보기 전에 밥 먹으러 갈 건데요. 여기도 체코떼기 알려준 데예요. 여기가 중식당인데 꿔바로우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곱창 볶음도 판대요. 그래 아직도 메뉴는 안 정하긴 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긴가 보다. 어쩐지 <laughs> 냄새 나더라고요. 예, 한국 술도 있고 꿔바로우 맛집인데 느끼해서 대창 볶음 시켰어요. 곱창 볶음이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한국 분들도 두 팀이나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야경 보러 갑니다. 여긴데 와인 한 병 사온다는 걸 깜빡했. 해지는 걸 기다리겠습니다. 엄청 예쁘다. 짜잔. 우와, 불 들어왔어요. 이렇게 해가 졌습니다. 정신없이 촬영하다 보니까 어두워졌네요. 어부의 요새라는 곳에 가가지고 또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가 또 사진 맛집. 확실히 한국 분들이 많네요. 이상하리만큼 사람이 없어. 그래, 그나마 내려오는 사람들 발견했어요. 여기 11시면은 불 꺼진다 했거든요. 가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여긴데 여기는 저녁 9시면 입장료를 안 받는데요. 여기구나. 불빛 때문에 찍기가 쉽지 않네. 여기. 요새에서 내려왔더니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그대로 다시 올라가가지고 또 다시 험한 길로 내려오고 길을 찾는데 다른 성으로 가버려가지고 난리난리 똥난리가 났다가 찾아서 가고 있는데, 근데 부다페스트가 야경이 유명해서 그런가 사람들이 늦게까지 놀고 지금 늦은 시간인데도 계속 켜져 있습니다. 안전하게 가고 있어요. 무사히 무사히 지금 캠핑장 동네 근처로 왔고요. 아, 힘들었다 오늘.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다음 날입니다. 어제 못 가본 곳 중 하나가 여기 그레이트 마켓 홀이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많은 물건들을 판다고 해요. 그래서 구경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인가 봐요. 그리고 파프리카 가루도 유명하다 하던데 고추 냄새 때문에 방앗간 냄새 나요. 방앗간. 굴라시를 만들잖아요. 그리고 또 유명한 게 요 와인이 또 유명하다 합니다. 과일도 팔고 야채도 팔고. 이게 기름인가? 요걸로 굴라시 막 만들던데. 커가지고 돼지 기름. 그래야 이 감칠맛이 더 나겠죠? 만들어 보려고 예전에 유튜브를 많이 봤었거든요. 버섯 사이에 가짜 버섯. 돼지 비계 그건가 봐. 1층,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도 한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올라왔더니 여기는 완전 관광 그거네. 사람이 많아. 밥 하나 봐요. 이렇게 모형이 있네요. 오, 모형이 아니라 찐인가? 요게 그 헝가리식 디저트 그림? 4,950? 죄송해요. 그냥 안 먹을게요. 4,950에 먹을 그게 아니에요, 지금. 구경 끝. 러닝맨이 알려준 맛집이 하나 있어가지고 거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있어요. 여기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20번 맵게. 아, 이것도 비싸긴 하네. 근데 뭐 그 디저트보단 낫지. 나왔습니다. 맵게 해달라고 해야 맛있대. 진짜 그 마라탕이랑 갈비탕 사이네. 맛있다. 면이 맛있다. 고기도 들어있고요. 배고픈 상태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땀 뻘뻘 흘리면서 국물까지 다 흡입할 뻔했습니다. 인정, 인정. 러닝맨 맛집 인정. 근데 살짝 비싸서 딱 한 번 정도로 만족. 다리 한 번만 보고 어제 저녁에 갔던 그 어부의 요새에 가려고 합니다. 우와, 저 다리가 초록색으로 돼 있는데 색감이 되게 예쁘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여기는 강 색깔도 약간 초록색이다. 다리가 세체니 다리입니다. 다리가 공사 중이라고 버스가 공짜인가 보다. 나왔어요. 졸라 힘들다. 낮에는 이런 모습이네. 되게 독특하다. 크로아티아도 생각나면서. 아직도 사람이 많네.
Put in a PowerPoint. 여기에 스타벅스 있었네. 술 사러 왔습니다. 작은 거 없나? 작은 거 어디서 구하지? 없는디. 빵 하나 가져가야겠다. 빵이랑 과자만 구입하고 가봅시다. 다른 곳 왔습니다. 여긴 있어라 제발. 이거 없는 거 유일한 거. 조금 이른 시간이긴 한데 미리 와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2시간부터 이제 해 지거든요. 미리 술을 까보도록 할게요. 99 포린트더라고요. 이게. 저는 이렇게 싼 줄 몰랐어요. 한 3, 4, 4천 원 안 되는 돈이에요. 반전 깠는데 막 코르크 있고 이러면. 오, 이게 1부터 몇 가지 그 당도 그게 있다고 하는데 얘는 몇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와인 알 못이니까 약간 산미도 있다 진짜. 산미랑 당도가 살짝 있다. 도수는 12도예요. 빵 맛에 빠졌나 봐요. 저 빵 별로 안 좋아했는데. 아니, 바게트가 한 300인데 600원 하나? 엄청 푹신푹신해. 오늘 그림도 그려보려고 이걸 가져왔어요. 왜 여행 권태기가 왔나 생각해보니까 뭔가 의무적으로 계속 촬영하려고 하고 그닥 보고 싶지 않은데 좀 촬영 때문에 더 욕심내서 억지로 이제 하거나, 그리고 그렇다고 또 내가 원하는 것만 하자면 뭔가 이 해외에 나와 있는 시간이 너무 아까운 것 같고 그냥 계속 스스로 불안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소소하게 조금 하면서 그런 시간들을 좀 가져보려고. 그림 그리는 그런 게 생각 없이 이렇게 색칠하거나 이런 게 또 뇌가 쉴 수 있게 해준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제가 지금 좀 못 가졌던 것 같아요. 오늘 부다페스트 그림 한번 가자. 보자. 5, 6, 7개네. 아유, 그러게. 부다페스트 이거 국회의사당 그리기 참 쉽지 않네요. 망했거든요. 집에 가서 어떻게든 수습을 해든지 해볼게요. 저는 여기서 야경을 보고 돌아갈 거고요. 갑자기 여행 권태기가 오는 바람에 조금 우울한 모습을 좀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잘 극복해가지고 여행 남미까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여행에서 좀 많이 지친 것 같은데 아무래도 물가도 비싸고 왜 그럴까? 그거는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깊이 생각을. 헝가리 부다페스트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야경 하나는 기가 막히긴 합니다. 그건 인정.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New Year, little darling. Auld Lang syne and all the other cheer. In the moment feels just like you're here, little darling.